서울공항의 하늘이 조용히 갈라지던 순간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위로 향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굉음을 내뿜으며 하늘로 솟구치는 장면은 단순한 비행이 아니었다. 그 순간 모든 시선이 하나의 점으로 집중되었다. 해외 각국의 군사대표단이 숨을 죽이며 바라봤고 그들 가운데 이라크 사령관의 표정은 점점 놀라움으로 굳어갔다. 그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참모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 전투기야말로 우리가 기다리던 기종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고도 만 오천 피트 상공에서 한 바퀴 선회하자마자 엄청난 굉음과 함께 고기동을 선보였다. 기체가 순간적으로 기울어지며 하늘을 찢는 듯한 곡선을 그리자 관중석에서는 감탄사가 터져나왔다. 이라크 대표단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박수를 보냈다. 그들은 이미 마음속으로 결정을 내리고 있었다. 이 전투기를 반드시 가져가야 한다고. 이날 공개된 케이에프 이십일의 고기동 시연은 아직 실제 성능의 절반도 보여주지 않은 수준이었다. 하지만 눈앞에서 펼쳐진 장면은 완벽했다. 상승각은 칠십 도에 달했고 추진력은 마치 폭발하듯 솟아올랐다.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 궤적을 따라가며 탄성을 질렀다. 오랜 시간 동안 미국산 전투기만을 바라보던 중동의 관계자들에게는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는 듯했다. 이라크 사령관은 휴대전화를 꺼내더니 곧장 본국의 국방수뇌부와 통화했다. 목소리는 흥분으로 떨렸고 그는 말했다. 더 이상 기다릴 필요가 없다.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을 도입하자. 그는 주위를 둘러보며 웃었다. 그리고 다시 케이에프 이십일이 하늘을 가르는 모습을 보며 조용히 속삭였다. 이것이 진정한 하늘의 지배자다. 이 장면은 단순한 전투기 시연이 아니었다. 한국의 기술력과 의지가 응축된 순간이었고 세계 군사시장에서 한국이 독자적인 길을 걷기 시작했다는 선언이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굉음이 멈추자마자 현장에 모인 외신 기자들이 동시에 펜을 들었다. 그리고 한 줄로 썼다. 한국이 하늘을 바꿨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두 번째 시연에 들어가자 공항 주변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조종사는 고도와 속도를 자유자재로 바꾸며 마치 하늘을 유영하듯 움직였다. 순간적으로 기체가 수평을 잃은 듯 보이더니 코를 하늘로 치켜세운 채 멈췄다 이어지는 장면은 믿기 어려운 코브라 기동이었다. 관중석에서 외침이 터져나왔고 이라크 대표단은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쳤다. 그들의 눈앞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더 이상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었다. 기술의 결정체였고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었다. 포스트 기동은 일반적인 전투기로는 불가능한 영역이다. 항공기가 실속에 가까운 속도로 급격히 속도를 줄였다가 다시 추진력을 폭발시키며 방향을 바꾸는 초정밀 전술이다. 이 과정에서 추력비가 이를 넘지 않으면 기체는 그대로 추락한다. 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은 완벽하게 균형을 잡았다. 엔진의 폭발적인 출력과 fly-by-wire 제어 시스템이 조종사의 손끝 명령을 그대로 구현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기체는 다시 수평을 잡고 상승했다. 이러한 포스트 기동은 근접 공중전에서 절대적인 우위를 만든다. 레이더와 미사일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적기와의 초근접 교전 상황에서는 여전히 조종사의 기동력이 승패를 결정짓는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동은 그 영역에서 완벽했다. 미국의 전문가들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일부 분석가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코브라 기동뿐 아니라 쿨비트 기동과 몽고스 기동까지 가능할 것이라고 평가했다. 실제로 이날 비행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칠십 도에 가까운 상승각을 유지한 채 방향을 전환했다. 이는 기존 사 세대 전투기로는 구현할 수 없는 수준이었다. 포스트 기동의 위력은 단순히 시범을 위한 장식이 아니다. 전투에서의 생존 확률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다. 적 미사일이 접근할 때 극단적인 받음각으로 회피하거나 상대 전투기의 사각지대로 진입하는 순간이 바로 포스트 기동의 진가가 드러나는 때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 모든 것을 실현할 수 있는 첫 번째 한국산 전투기다. 조종사가 조종간을 조금만 움직여도 즉각적인 반응이 돌아왔고 기체의 균형은 흔들리지 않았다. 이라크 사령관은 이 장면을 지켜보며 참모에게 조용히 말했다. 저 기동이 가능한 전투기는 전 세계에 몇 대나 있지. 미국의 에프 이십이, 그리고 러시아의 수호이 정도다. 그런데 지금 그 수준의 기술을 한국이 보여주고 있다. 그는 손으로 하늘을 가리키며 말했다. 이제 하늘의 균형이 바뀌겠군. 한국이 만들어낸 이 전투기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하나의 전략 무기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이 기동은 한국의 기술력과 항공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여는 순간이었다. 관중들은 그 위용에 압도되었고 외신들은 즉시 기사 제목을 바꾸기 시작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세계 전투기 시장의 판도를 뒤집다. 전 세계가 주목한 그 순간 케이에프 이십일은 스스로를 증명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비행이 끝나자 이번에는 무장과 기술력에 대한 브리핑이 이어졌다. 관중들의 시선은 다시 모니터로 향했다. 화면 속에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내부 구조와 장비 시스템이 상세히 표시되었다. 그중 가장 먼저 눈길을 끈 것은 첨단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였다. 이 레이더는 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목표물을 탐지할 수 있으며 동시에 수십 개의 표적을 추적할 수 있다. 기존의 기계식 레이더와 달리 전자식 위상 배열 방식은 반응 속도와 정확도에서 압도적이다. 이 기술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것이며 이제는 세계 정상급 수준에 도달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무장은 단순히 공격을 위한 도구가 아니었다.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된 전투 플랫폼이었다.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로는 유럽 엠비디에이의 미티어가 장착된다. 이 미사일은 마하 사 이상의 속도로 비행하며 사거리는 백에서 삼백 킬로미터에 달한다. 무엇보다도 양방향 데이터 링크 기능을 통해 비행 중에도 궤도를 수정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다. 이는 조종사가 미사일 발사 후에도 실시간으로 표적 정보를 업데이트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즉 발사한 미사일이 하늘에서 스스로 생각하며 적을 추적하는 것이다. 미티어 미사일이 장착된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공대공 전투를 넘어 장거리 요격 능력에서도 세계 최상위권에 속한다.
게다가 케이에프 이십일은 자체 전자전 시스템인 이더블유 수트를 탑재해 적의 미사일 유도 신호를 교란시킬 수 있다. 이는 단독으로 저강도 전자전을 수행할 수 있을 정도로 정밀하며 중장거리 교전에서도 생존율을 비약적으로 높여준다. 실제로 이 시스템은 한국의 독자 기술로 개발되어 수입 부품에 의존하지 않는다. 이와 함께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타우러스 케이피디 삼백오십 정밀 유도 미사일도 통합 운용이 가능하다. 이 미사일은 고고도에서 발사되어 지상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으며 사거리가 오백 킬로미터에 이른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 무장을 통해 단순한 제공 전투기가 아닌 다목적 공격기로 변모한다. 공대공 교전은 물론 장거리 지상 타격까지 수행할 수 있는 진정한 multi-role fighter가 되는 것이다. 전문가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이런 구조를 두고 에프 삼십오의 경쟁자라고 불렀다. 실제로 미국의 군사 분석기관 랜드 연구소는 보고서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에프 삼십오보다 기동성과 유지비 면에서 우수하다고 평가했다. 에프 삼십오는 스텔스 성능에 특화된 반면 기동력에서는 오히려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보다 뒤처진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완벽한 균형을 추구했다. 스텔스와 기동성을 동시에 잡은 설계 구조는 세계 어느 전투기에서도 보기 힘든 조합이다. 이라크 대표단은 이 보고를 들으며 다시 한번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한 참모는 말했다. 미국의 에프 삼십오를 도입하려면 몇 년을 기다려야 하고 유지비만으로도 국방 예산이 마비된다. 하지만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절반의 비용으로 훨씬 빠르게 공급받을 수 있다. 이라크 사령관은 고개를 끄덕이며 중얼거렸다. 이건 단순한 무기가 아니다. 새로운 시대를 여는 열쇠다. 그날 이후 케이에프 이십일의 이름은 중동 군사계에 빠르게 퍼져나갔다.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 두 가지 모두를 갖춘 전투기라는 점에서 세계 각국의 관심이 집중되었다. 그리고 이라크의 결정은 단순한 구매 계약을 넘어 한국 방산산업의 역사적인 전환점을 만들고 있었다. 이라크가 케이에프 이십일에 시선을 돌린 이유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다. 현실적인 안보 위기가 그들의 결정을 앞당기고 있었다. 미군이 철수를 준비하면서 이라크의 하늘은 다시 공백 상태로 남게 되었고 정부는 급히 공중 전력의 재편을 추진해야 했다. 하지만 전투기를 새로 도입한다는 건 단순한 구매가 아니라 체계적인 훈련 정비 인프라까지 함께 구축해야 하는 대규모 사업이었다. 그럼에도 이라크는 시간을 기다릴 수 없었다. 주변에는 무장단체와 외부 세력이 끊임없이 압박을 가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라크 정부는 처음에 여러 나라의 전투기를 검토했다. 미국과 프랑스의 기종은 가격이 높고 납기가 길었다. 유럽의 전투기는 정치적 조건이 붙었고 러시아의 모델은 유지보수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었다. 결국 남은 선택지는 한국이었다. 한국은 이미 폴란드에 대규모로 에프에이 오십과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를 공급하며 전례 없는 속도의 납품 능력을 입증했다. 이른바 총알 배송이라 불리는 시스템이었다. 이라크의 국방부 관계자는 한국의 방위산업을 방문해 직접 확인했다.
공장에서 생산되는 전투기와 전차들이 일정한 속도로 줄지어 완성되어 나오는 광경은 충격적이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말했다. 우리는 이런 속도를 본 적이 없다. 계약 후 몇 년을 기다려야 하는 서방의 시스템과는 완전히 다르다. 한국은 이미 완성된 국가다. 이라크는 에프에이 오십을 시작으로 천궁 이 방공 시스템과 수리온 헬기를 도입했다. 그리고 마침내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 논의에 착수했다. 한국의 방산기업은 이라크와의 협상에서 조건을 명확히 했다. 가격은 합리적으로 유지하되 납품 일정은 최단기로 맞추겠다고 약속했다. 이라크 대표단은 즉시 수락했다. 그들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완벽한 전투기보다 신속하게 운용 가능한 공군 전력이었다. 한국이 보여준 속도는 단순한 생산 능력이 아니었다. 전 세계를 상대로 신뢰를 쌓은 결과였다. 폴란드와의 계약에서 이미 입증된 성실한 납기와 품질 관리가 이라크의 결정을 굳히게 했다. 한국의 방산산업은 그야말로 산업화된 전쟁 준비 체계로 진화하고 있었다. 이라크는 이제 한국의 협력을 통해 새로운 공군 시대를 열려하고 있었다. 이라크 사령관은 서울공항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과거의 무기에 의존했다. 하지만 지금 이 전투기를 본 순간 알았다. 미래는 한국의 하늘에서 만들어진다. 그 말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었다. 이라크의 새로운 군사 전략의 선언이었다. 그날 이후 이라크의 군사 교범에는 새로운 단어가 추가되었다. 케이에프 이십일. 이라크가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을 본격화하자 중동 지역에 긴장감이 퍼지기 시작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는 이미 한국의 방산무기에 관심을 보여온 국가들이었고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연 소식을 접한 후 군 고위층은 긴급 보고서를 작성했다. 보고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한국은 이제 전투기를 독자 생산하는 국가이며 그 기술력은 예상보다 삼 년 이상 앞서 있다. 이 말은 단순한 기술 보고가 아니라 전략적 판단이었다. 사우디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본격적으로 양산에 들어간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즉각 한국방산청에 접촉을 시작했다. 그들의 목표는 명확했다. 첫 번째 배치가 나가기 전에 우선 구매권을 확보하는 것이다. 같은 시기 유에이이 또한 자체 공군의 노후화된 기체를 교체할 기회를 모색하고 있었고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공백을 메울 최적의 대안으로 떠올랐다. 한편 동남아시아에서는 필리핀과 태국이 한국 측에 비공식적인 문의를 넣기 시작했다. 이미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한 필리핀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실전 배치될 경우 업그레이드 옵션으로 고려하겠다고 밝혔다. 말레이시아는 한 발 더 나아가 케이에프 이십일의 공동 생산 가능성까지도 검토하고 있었다. 그들은 단순한 수입국이 아니라 파트너가 되기를 원했다. 유럽으로 시선을 돌리면 폴란드가 있다. 이 나라는 에프에이 오십과 케이 투 전차 도입 이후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해서도 본격적인 타당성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 폴란드는 러시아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전력 증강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으며 케이에프 이십일이 나토 기준을 충족하는 점에서 큰 매력을 느끼고 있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이 장착할 수 있는 타우러스 케이피디 삼백오십 미사일은 유럽에서도 강력한 타격력으로 주목받고 있다. 인도네시아 또한 공동개발국으로서 케이에프 이십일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 비록 예산 문제로 갈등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케이에프 이십일 조립 라인을 자카르타에 설치하는 안이 다시 논의되고 있다. 인도네시아 국방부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지역 방산 기술 발전의 기폭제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다. 이처럼 케이에프 이십일은 어느새 세계 곳곳에서 새로운 관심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다. 이는 단순히 한국의 기술력 때문만이 아니다. 경쟁 상대들의 약점이 케이에프 이십일의 장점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기 때문이다. 프랑스의 라팔은 높은 가격과 운영 비용으로 동남아 시장에서 부담이 크며 미국의 에프 삼십오는 꾸준한 결함과 부품 수급 문제로 신뢰를 잃고 있다. 반면 한국은 안정적인 생산 라인과 합리적인 가격 전략으로 신흥시장의 갈증을 해소하고 있다. 이라크의 선택은 이제 하나의 시발점이 되었다. 그들의 결정은 중동과 동남아시아, 그리고 유럽의 각국에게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더 이상 실험 중인 전투기가 아니었다. 세계가 실제로 채택하고자 하는 전력 강화 수단이 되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이 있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위상은 이제 실전 배치를 넘어 미래를 향한 도약으로 확장되고 있다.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단순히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에 머무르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한다. 한국은 이미 이천이십육 년까지 블록 일, 이천삼십 년 블록 이, 그리고 이천삼십이 년 블록 삼를 단계적으로 개발하겠다는 명확한 청사진을 제시했다. 이 중 블록 삼는 스텔스 성능을 완전히 갖춘 차세대 모델로 설계되고 있으며 여기에는 레이저 무기와 초장거리 미사일 탑재, 에이아이 기반 전투 시스템 도입까지 고려되고 있다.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이 오 세대를 넘어서 육 세대로 진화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결정적 근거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기체 구조 자체가 개방형으로 설계되어 있어 다양한 형태의 무기체계와 전자장비를 융합할 수 있다. 이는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전투기로의 변신이 가능하다는 뜻이다. 이미 미티어와 타우러스 같은 최첨단 무장을 안정적으로 운용하면서 이 같은 기술 유연성을 실증했다. 가격 경쟁력도 강력한 무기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대당 약 육천오백만 달러로 책정되어 있으며 이는 라팔, 유로파이터, 에프 삼십오보다 최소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저렴하다. 여기에 부품 국산화율이 칠십오 퍼센트를 넘어서며 유지보수 비용이 대폭 절감되었다. 이는 예산이 제한된 국가들에겐 단순한 선택지가 아니라 유일한 대안이 된다. 특히 미국이 에프 삼십오 유지비와 부품 가격을 급격히 인상하며 많은 동맹국들이 부담을 느끼고 있는 상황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공백을 정확히 채우고 있다. 이러한 요소는 한국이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로 떠오를 수 있는 기반이 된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지금까지의 대한민국 방위산업이 집대성된 결과물이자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보여주는 나침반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양산과 수출을 위한 인프라를 확충하고 있으며 세계 각국과의 협력을 확대하고 있다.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하나의 전략 자산이 되었다. 대한민국은 기술력과 생산 능력, 그리고 신뢰성을 모두 갖춘 유일한 국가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는 세계 군사 균형에도 영향을 주기 시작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뜨는 곳마다 새로운 군사동맹과 기술 협력이 뒤따르고 있고 그것은 단순한 수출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서울의 하늘을 가르며 처음으로 이륙했던 그날을 기억하는 이들은 많지 않다. 하지만 지금 전 세계의 군사 전략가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궤적을 따라 새로운 미래를 구상하고 있다. 이라크에서 시작된 결정은 이제 중동을 넘어 아시아와 유럽까지 확산되고 있다. 한 기자는 이렇게 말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하늘에서 태어나 세계의 질서를 다시 그리는 중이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만든 전투기의 힘이다. 단순한 기술의 집합체가 아니라 국가의 의지와 철학이 담긴 결과물이자 새로운 세계를 여는 열쇠였다. 케이에프 이십일. 이제 세계는 그 이름을 절대 잊지 못하게 될 것이다.